일명 농슬라로 불리는 농기계 관련주 TYM 그리고 대동, 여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장님도 말씀하셨듯 아직 저평가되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이 종목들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매년 초 첫째 주인가 뭐 이때쯤 라스베가스에서 세계 가전박람회가 열려요. 그걸 이제 CES라고 하는데 올해 열리면 CES 2023, 내년 같으면 이제 2024 이렇게 열릴 텐데 올해 CES 2023에서 미국 농기계 회사의 그 존 디어사라고 있어요.
네. 네.
큰 농기계 회사. 존 디어사의 최고 경영자인 존 메이가 더 이상 농기계는 농업만의 대상이 아니고 환경보호와 탄소 중립을 위해서 전기차를 바탕으로 한 자율주행에 대해서 굉장히 확산될 필요가 있다라고 기조연설을 했어요.
Self-driving was new 20 years ago. Autonomy isn't a concept, and it isn't the future. It's here, today. Join us at CES 2022 for the reveal.
이거에 따라서 사실 12월 달에도 이제 우리나라 대동 TYM도 급등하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자율주행 농기계를 해서 이제 우리나라 농기계 기업들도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농기계 회사 중에 상장 회사는 대동, TYM, 아시아텍 등이 있는데요. 기술력은 어떤가요? 이 기업들의?
우리나라 농기계는 아무래도 이제 국내 농기계 시장 1위를 지키고 있는 대동이 가장 앞서가고 있고요. 스마트 농기계, 스마트 모빌리티, 스마트 팜 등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핵심 역량을 구축하고 있어요. 그 외에 이제 LS 엠트론이라고 옛날 그 LG가 LS하고 GS로 막 기업을 분리됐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LS 엠트론이라고 있는데 여기서도 그 트랙터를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좀 비상장입니다. 사실 규모가 크게 LS 엠트론인데 재벌 계열사니까.
네.
그 다음에 TYM은 이제 올해 동종업계 최다 고객 케어 센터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 AS가 받기 쉽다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재밌는 거는 테슬라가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현대 아이오닉 훨씬 많이 팔린 거 아세요?
아, 우리나라 국내에서는요?
예, 국내에서는. 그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자제품 살려면 삼성전자와 LG전자를 사고 자동차 현대차를 사는 이유가 AS가 편리하기 때문이야.
LG, 네. 아, 그쵸.
테슬라는 만약에 AS를 넣으면 막 한 달씩 두 달씩 기다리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네.
근데 현대차는 뭐 훨씬 우리나라 AS가 좋잖아요. 그것처럼 TYM도 그 서비스 센터가 굉장히 강점이라고 합니다. 서비스 품질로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어요.
네, 그 원장님, 저는 그럼 1등을 좋아하니까 1등 회사 대동에 투자를 하면 되겠네요.
예.
뭐 사실 망설일 거 없이 투자는 사실 대동 1등이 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전기차 그러면 테슬라 뭐 이런 식으로, 농기계 그러면 대동, 미국 농기계 그러면 존 디어사, <laughs>
대동. <laughs> 좀 안전한 곳에.
우주여행 그러면 버진 갤럭틱 홀딩스.
버진 갤럭티 홀딩스.
<laughs>
<laughs>